으쌰, 오, 노릇하게 됐어요. 으쌰. 마지막에 그럼 제가 이제 소금 간을 좀 해볼게요.
네, 녹두오리죽이 완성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맛의 기쁨을 전하는 조인왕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손맛의 윤숙자입니다.
교수님, 저희가 오늘은 아주 특별한 곳으로 이렇게 나들이를 나왔잖아요.
네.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네, 여기는 연천군 장남면에 위치한 개성식문화연구원이에요. 개성은 고려시대에 오백 년 도읍지였잖아요. 굉장히 음식이 다양하고 그리고 품격 있는 음식들이 많이 있어요. 이곳에서 개성 음식과 북한 음식과 연천 음식을 많이 연구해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어, 저희가 개성 음식, 북한 음식, 그리고 연천에 있는 식재료를 이용한 음식을 많이 배울 수 있겠어요.
네, 네.
자, 그러면 오늘은 어떤 음식을 가르쳐 주실 건가요?
네, 오늘은 요록에 나와 있는 수자를 재현해보고 응용 요리로 어, 녹두 오리 죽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헉, 수자요?
네.
사람 이름 같기도 한데요. 수자는 어떻게 만든 음식인가요?
네, 수자는 녹두를 불려서 갈아가지고 그리고 이제 지짐을 하는데 그 위에다가 오리고기를 양념해서 올려서 지지는 거예요. 녹두는 백 가지의 그 독을 해독한다는 천연 해독제예요. 오리도 몸에 독을 빼주지만 어, 혈액을 잘 순환하게 해줘서 여름철에 좋은 음식이랍니다.
그럼 수자부터 한번 만들어 보실까요?
네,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재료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녹두하고 오리 고기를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향유 그랬으니까 오늘 참기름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런데 이 지금 녹두는 성질이 차요. 여름에 조금 더울 때 예, 열을 식혀주기 때문에 시원하게 먹을 수 있고요. 이 녹두는 찬 성질이 있는데 오리는 또 따뜻한 성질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중화가 돼서 여름에 먹으면 좋을 음식이랍니다. 자, 여기 이제 녹두를 한 네 시간 정도 불렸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아주 통통하게 불렸네요.
네.
예, 그러면 이제 이것을 믹서에다가 제가 조금 넣어 볼게요.
네.
갈아주세요.
네, 저는 가는 거 했으니까 제가 갈아오겠습니다.
네, 갈은 게 왔죠?
네.
소금은 반드시 이렇게 이제 지지기 직전에 해야 삭지가 않고, 네, 좋답니다.
그렇군요.
네. 지짐 위에다가 따로 이렇게 소를 위에다가 얹으니까 녹두 맛도 질감도 좋고 오리 맛도 나고 아주 좋았어요.
아하, 이것이 손맛 비법입니다. 여러분, 수자를 만드실 때는요, 녹두 반죽을 따로 지져낸 다음에 그 위에다 오리소를 얹어보세요. 그러면 녹두와 오리의 식감을 그대로 살리고 맛도 살리는 아주 맛있는 수자가 만들어진답니다.
제가 뒤집어 볼게요. 으쌰, 오, 노릇하게 됐어요. 으쌰, 네. 음. 그리고 기름이 좀 부족하면 항상 둘레에다가 이렇게 조금, 네, 두르고,
두르고. 아, 너무 예쁘다.
네. 그리고 누르지 말고 그냥 그대로 이렇게 하면은 좋죠. 네, 기름, 으쌰. 이렇게 기름을 넉넉히 두르면은 색깔이 아주 일정하게 나서 아주 바삭하고 맛있어요.
자, 여러분, 이렇게 겉바 속촉의 수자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교수님, 그러면 저희 이제 녹두오리죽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한번 만들어 봅시다.
네, 재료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오리 고기, 녹두, 쌀 이렇게 준비가 됐어요.
그런데 저희가 마트에 가면요, 녹두 써서 보면 노란 콩이거든요.
네, 마트에 있는 녹두는 껍질을 벗겨서 노란 거고요. 오늘 우리가 쓰는 녹두는 껍질째 쓰는 거니까 파랗죠. 그 옛날부터 우리가 어르신들이 항상 녹두 껍질째 요리를 하셨어요. 그 이유는 파란 껍질 속에 플라보노이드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오히려 껍질째 먹는 것이 우리 몸에 좋고 효과가 더 높아요.
아하, 이것이 손맛 비법입니다. 여러분, 녹두죽을 만드실 때는요, 녹두를 충분히 불린 다음에 껍질째 한번 사용해 보세요. 그럼 녹두 껍질 속에 들어있는 혈액 해독 작용과 함께요, 또 구수한 맛도 우러나서 아주 녹두죽이 맛있게 된다고 합니다.
불린 녹두를 물 한 네 컵을 넣고, 네, 이렇게 해서 먼저 삶아 주겠습니다.
네.
이 오리고기는 채 썰은 거 이렇게 채를 썰어서 여기다가 소금하고 후추로 밑간을 했어요.
네, 조물조물.
네, 조물조물 밑간을 해서 이렇게 잠깐 재워 놓은 거예요.
가장 죽을 쓸 때 중요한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네, 우선은 넘기지 말아야 돼요. 이게 왈칵 넘기면 맛있는 물이 다 이렇게 밖으로 나가잖아요.
음.
그래서 죽을 쏠 때는 항상 요 가까이에서 있어야 돼요. 왈칵 넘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저는 넘기지 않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너무 센 불에서 빨리 끓이는 것보다 중불 정도에서 은은하게 끓이는 게 죽이 잘 퍼지고 잘 어우러져서 맛있는 죽이 된답니다.
아, 맛있는 죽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아, 다 됐어요.
아, 네.
예, 이제 그랬더니 마지막에 그럼 제가 이제 소금 간을 좀 해볼게요.
네. 어, 정말 처음엔 물이 많다라고 생각했는데 죽이 되고 나니까 아주 딱 알맞게 졌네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소금을 넣으셔서 소금만 녹으면, 예, 이제 불을 꺼도 되죠.
네.
그래서 요렇게 요 정도 담아 드릴까요?
아, 네.
네. <laughs>
여러분, 이렇게 담백하고 몸에 좋은 녹두 오리죽이 완성되었습니다. 교수님, 오늘 아주 건강한 몸에 좋은 한상이 될 것 같은데요. 건강한 한상 받으러 가보실까요?
네, 한번 가볼까요? 우리, 네.
교수님, 녹두로 만든 건강 요리 한상이 완성되었습니다.
네, 한번 드셔보실까요?
<laughs>
이거는 네, 녹두 오리죽이죠.
네.
네, 한번 맛있게 되었으니 한번 드셔보세요. 네.
자, 오리와 함께 통녹두가 쏙쏙 들어있네요. 음, 너무너무 부드럽고요.
네.
녹두가 정말 푹 삶아져 갖고요. 입안에서 싹 녹으면서 그 고소한 맛이 나는데요. 이 오리도 살짝살짝 씹으면서 그 담백한 맛이 훨씬 더 녹두의 고소한 맛을 살려줍니다.
그 다음에는 두 번째로는 오늘의 주인공, 예, 수자. 예, 통녹두를 불려서 갈아서 우리 이렇게 오리고기 넣고 지졌잖아요.
음, 그렇죠.
이건 또 무슨 맛인지 한번 <laughs> 잡숴보세요.
아, 너무 파삭파삭해갖고 겉으로 보기엔 약간 쿠키 같기도 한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녹두 껍질이 들어가서 아, 질감 좋아요.
그 녹두의 그 거친 듯 하면서도 고소한 식감이랑요, 오리고기의 그 쫄깃쫄깃하고 담백한 그 식감이 어울려서요, 너무너무 맛있는데요.
네.
아, 이렇게 따뜻한 음식으로 여름에 건강하게 날 수 있으니까요, 정말 정말 이열치열 딱 맞는 것 같습니다. 교수님, 오늘 교수님과 함께 요록에 나와 있는 수자와 응용요리인 녹두 오리죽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오늘도 너무너무 활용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자, 여러분, 저희 다음 주에 또 더 좋은 고조리서 요리로 만나 뵙겠습니다.
네. 네.
다음 주에 만나요.
윤숙자의 손맛 영상 잘 보셨나요? 동영상에 나오는 음식들 중에서 하나를 골라 직접 만들어 인증샷을 찍어서 보내주세요. 매주 목요일 선착순 열 분께 윤숙자 교수님의 사인이 담긴 도서를 증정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윤숙자의 손맛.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